한 주간의 묵상. 당신은 하나님 나라의 법칙을 잘 지키십니까? 운동선수는 반드시 운동 규칙을 지켜야 하듯이 믿음의 사람도 영원한 하늘나라의 영광을 얻기 위해 다름질하는 경주자이기에 법칙을 무시하고 목적지까지 도착한들 천국 문은 열리지 않을 것입니다. 성도가 지켜야 할 법칙은 무엇입니까? 죽어야 산다는 법칙입니다. 죄에 대해서 죽고 세상에 대하여 죽는 자만이 주님의 죽음에도 동참해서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됩니다. 믿음대로 된다는 법칙입니다. 경기에 임하는 선수는 자신감이 있어야 이길 수 있듯이 천국을 향해 가는 성도는 믿음대로 되리라는 담대함이 있어야 모진 풍파에도 좌절하지 않고 다름질할 수 있습니다. 주님에 대한 강한 믿음과 못할 것이 전혀 없으신 주님의 능력을 추워도 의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심은 대로 거둔다는 법칙입니다. 영광의 면류관을 얻기 위해서는 심은 대로 거둔다는 하늘의 법칙을 기억해야 혹여 선을 행하다 낙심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자신의 행동이 이후에 어떤 열매가 되어 거두게 될지를 늘 생각하며 행동해야 합니다. 하늘의 법칙을 무시하고 제멋대로 살다가는 반드시 절망과 실패의 늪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행복한 성도들, 죽어야 살리라. 믿음대로 되리라. 심은 대로 거두리라. 이 세 가지 하늘의 법칙을 마음에 새기고 잘 지켜서 모두가 면류관의 주인공들이 되기를 소망합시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참고 선을 행하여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따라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하시리라. 로마서 2장 6절 8절 말씀. 아멘. 행복한 명언. 돈으로도 살 수 없는 것. 돈으로 사람을 살 수 있어도 그 사람의 마음을 살 수는 없습니다. 돈으로 호화로운 집은 살 수는 있어도 행복한 가정을 살 수 없습니다. 돈으로 좋은 침대는 살 수는 있어도 달콤한 잠은 살 수 없습니다. 돈으로 책은 살 수 있어도 하늘의 영적인 지혜는 살 수 없습니다. 돈으로 지위는 살 수 있어도 가슴에서 우러나오는 존경은 살 수 없습니다. 돈으로 피는 살 수 있어도 영원한 생명은 살 수 없습니다. 돈으로 화려한 옷은 살 수 있으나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참된 아름다움은 살 수 없습니다. 돈은 인간에게 꼭 필요한 것이지만 돈만으로는 영원한 생명과 평안은 얻을 수는 없습니다. 진정한 평안과 행복은 오직 주님만 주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음의 즐거움은 얼굴을 빛나게 하여도 마음의 근심은 심령을 상하게 하느니라. 잠언 15장 13절 말씀. 아멘.